사라졌던 수소차 논의가 다시 무대 위로 올라왔습니다. 친환경차의 격전지로 불리는 서울 모빌리티쇼에서 각 완성차 기업들은 앞다퉈 새로운 전기차 모델을 내세웠지만 현대차는 다르게 움직였습니다. 무대 한가운데 세운 건 전기차가 아닌 완전히 새로워진 수소차. 현대차가 7년 만에 선보인 신형 넥쏘는 외관부터 powertrain까지 이름만 빼고 전부 바뀌었습니다. 전면부는 한층 날렵해지고 길게 뻗은 LED 조명이 미래지향적 분위기를 더합니다. 수소 연료전지 시스템은 효율을 높이고 무게는 낮췄습니다. 배터리 용량도 기존보다 키워 출력 성능을 높였습니다.
The all-new Nexo showcases the limitless possibilities of hydrogen energy. It is our latest hydrogen fuel cell passenger car, and as you will see, the design is stunning.
이번 신형 넥쏘는 실험용 수소차라는 기존 인식을 벗어나 상용화를 위한 기술과 전략을 갖췄다는 게 현대차의 설명입니다.
개선된 연료전지 시스템과 강화된 배터리 성능으로 5분 충전으로 700km 이상 주행을 목표로 하며 운행 중 미세먼지를 정화하고 물 이외에는 어떠한 불순물도 배출하지는 않습니다. 전국 212개의 충전 인프라와 연계한 루트 플래너를 통해서 최적의 이동 경로까지 추천합니다.
현대차는 수소차의 기술 고도화는 물론 실제 운행 환경까지 고려한 인프라 전략도 함께 내놨습니다. 충전소 부족이라는 현실적 한계를 경로 기반 충전 시스템으로 보완하고 수소트럭과 수소 발전까지 연결되는 통합 솔루션도 추진 중입니다. The All New 넥쏘를 시작으로 수소 생태계를 다시 구축하겠다는 포석. 현대차는 수소차가 현실적 대안이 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다시 시장에 제시하고 있습니다. 팍스경제TV 김홍모입니다.